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전에 큰 박스에서 제품들 꺼내는 거를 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빌레로이앤보흐 접시들 언박싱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구입하려고 계획했던 것들, 최근에 마음에 들어서 구입한 거, 별 관심을 두지 않다가 다시 보니까 테이블 세팅이 아주 유용할 것 같아서 구입한 거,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구입을 했는데요. 빌레로이앤보흐 언박싱을 그래도 꽤 많이 했네요. 영상을 한 7개, 8개 정도 올렸던 것 같은데 워낙 다양한 라인들이 나오다 보니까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 또는 새로운 라인 중에 예쁜 게 있어서 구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구입은 블루밍데일 백화점이랑 메이시스 백화점 두 군데에서 구입을 했고요. 두 군데에서 구입한 이유는 가격 차이가 났기 때문에 접시별로 가장 최저가인 곳에서 구입을 했고, 블루밍데일은 요번에 처음으로 가격 때문에 구입을 해봤고, 회원가입을 요번에 하다 보니까 15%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가격에 구입하게 됐습니다. 메이시스 거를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재고가 있는 경우는 메이시스에서 바로 보내주고 또 빌보에서 또 바로 오기도 하고 보통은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메이시스에서 구입한 제품들은 뉴문 라인이고요. 뉴문 라인은 제가 한식 테이블 세팅에 사용하고 싶어서 국그릇, 밥그릇, 개인 접시 이런 것들을 위해서도 구입을 했었잖아요. 양식기도 기회가 되면 구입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격이 좀 좋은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요번에 비교적 괜찮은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디너 플레이트고요. 제가 뉴문 라인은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엣지 부분이 아주 얇은 부분과 이렇게 두꺼운 부분, 마치 초승달이나 그믐달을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이 유일한 포인트인 아주 심플한 접시인데요. 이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New Moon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New Moon이 초승달인가요? 그러니까 초승달 접시인 거네요. 네, 그래서 접시는 Made in Germany이고, 제가 빌레로이앤보흐 접시들을 unboxing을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댓글 중에 이제 빌레로이앤보흐 제품 접시들은 다 Made in Germany인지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사실 그렇게 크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부분이거든요. 처음에 선물 받았죠. 남편이 사준 그 라블 같은 경우는 Made in Germany였기 때문에 아, 여기 접시들은 다 Made in Germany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뒤부터 별로 신경을 안 쓰다가 조금 저렴한 라인 중에 Made in Romania인 제품이 있었어서 그때 그 스티커를 보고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외에는 대부분은 Made in Germany이고요. 메이시스 같은 경우에 그 제품 그 상세 정보란을 좀 보시면 독일에서 만들어진 접시인 경우에는 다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imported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imported라고 좀 약간 큰 개념으로 적혀 있기 때문에 그게 중국에서 생산된 건지 루마니아에서 생산된 건지 또 다른 어떤 독일이 아닌 공장에서 만든 것인지 그것까지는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unboxing하는 제품들은 뒷면을 보고 Made in Germany라고 써있는지 다 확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Made in Germany라고 써있고 여기 스티커에도 적혀있죠. 그래서 제가 늘 갖고 싶었던 뉴문 라인의 디너 접시입니다. 네, 가격은 19달러 99센트였고요. 하나에. 뉴문 라인은 비교적 최근 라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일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빌레로이앤보흐의 일부 라인들은 한 50%씩 세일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구입한 다른 라인의 제품들 같은 경우 그렇게 50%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했는데, 뉴문 라인은 50%까지 들어가지는 않고 한 30%나 이렇게 들어가고 거기에 다시 추가 20% 할인을 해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할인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이제 맞춰서 샐러드 접시를 같이 구입했는데요. 배송은 따로 됐어요. 그래서 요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샐러드 접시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의 사이즈만 더 작죠? Made in Germany라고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너 접시 위에 올려놓으면 요런 느낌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이 됩니다. 네, 이렇게 얇은 부분은 이렇게 보이고요. 두꺼운 부분은 이렇게. 그래서 약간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뭐랄까요, 좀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이 좀 강조된 스타일이에요. $15.99, 하나에 $15.99였습니다. 뉴문 라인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더 이상 좀 비교적 새로운 라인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세일을 50%씩 들어갈 때가 오겠죠. 근데 이제 그때가 언제일지도 모르니까 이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이제 저처럼 한 그냥 20, 30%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뉴문 라인들은 한식을 위해서 구입한 애들이라서 이제 얘네들인데요. 요것도 뉴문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밥그릇이 좀 작긴 하지만 그냥 조금 <laughs> 밸런스가 약간 깨지긴 하지만 그냥 요런 대로 국그릇, 밥그릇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개인 볼이라고 해서 찬기를 4개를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어요. 제가 옛날 영상, 언박싱 했던 영상에서 짧은 클립을 찾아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뉴문 라인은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이지만 한식에도 아주 잘 어울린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접시들도 많은데요. 저는 일단은 아주 기본 세팅을 할 수 있는 양식과 한식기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밍데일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그래서 50% 할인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회원가입을 한 경우라서 15% 웰컴 쿠폰 같은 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50% 할인 플러스 15% 추가 할인 이렇게 받으니까 가격이 아주 괜찮아서 요거는 이제 테이블 세팅할 때 좀 유용할 것 같아서 구입한 조금 큰 접시입니다. 라인 이름은 Manufacture Rock입니다. 이렇게 두 개인데요. 굉장히 크고 독특하죠. 네. 접시 이름은 피자 뷔페 플레이트입니다. 그래서 블랙이랑 화이트를 하나씩 구입해 봤어요. 궁금하기도 하고, 제가 왜 첫 빌보 언박싱 했던 라볼 그 제품이 블랙이랑 화이트 콤비 제품을 선물 받았잖아요. 네, 이거 보이시나요? 네. 이것도 제가 전체 그 사진을 클립으로 넣어드리던지 할 텐데, 그런 식으로 저는 약간 black and white 콤비가 많아서 이것도 그냥 흰색을 두 개 살까 검은색을 두 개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하나씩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프리미엄 포슬린에 요것도 Made in Germany라고 되어 있네요. 굉장히 크죠? 접시가 일반 그 디너 접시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이 접시는 피자 접시로 요대로 사용을 해도 좋지만 저는 요거를 그 테이블 세팅에 약간 차저처럼, 차저 아시죠? 차저는 동그랗게 돼 있어서 접시 모양이지만 디너 접시보다 조금 더 커서 placemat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보통 플라스틱이나 유리나 이런 재질로 되어 있는, 혹은 뭐 같은 도자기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장식용 접시를 말하는데요. 얘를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볼까 해서 구입을 해봤어요. 양식 그 세팅할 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뉴문 접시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같은 화이트지만 질감이 완전 다르고 약간 그 아래에 이 매뉴팩처락 제품이 조금 더 아이보리 톤이 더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감이 굉장히 멋스럽고 블랙은 더 대비가 돼서, 제가 마모리 라인, 약간 대리석 느낌의 프린트가 보이는 그 마모리 라인에 세팅을 해봐 드렸었는데 그것도 되게 예뻤는데요. 이렇게 아예 디너 접시를 밑에 차저처럼 쓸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었기 때문에 디너 접시랑 차저로 세팅할 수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워낙 접시가 크게 나와 있어서, 네, 요거 어때요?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샐러드 접시까지 이렇게 세팅을 하면 완벽하게 세팅이 되는 거죠. 어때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네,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 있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것도 하나의 접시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얇은 냅킨을 한 장 깔고 놓으면 접시끼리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만 조금 신경 쓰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얘는 가격이 50% 할인에 추가 할인까지 받아서 $20.83였습니다. 하나에. 디너 접시가 $19.99였는데 더 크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훨씬 더 비싼데 얘는 50% 할인에 제가 웰컴 쿠폰까지 썼기 때문에 두 개가 가격이 거의 한 $1도 안 되게 차이가 나니까 아주 좋은 가격에 구입한 것 같아요.
지난번 언박싱이었던 것 같아요. 아르테사노 라인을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사용해 보니까 생각보다 유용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그때 구입한 게 요거잖아요. 올리브 접시. 요거 같은 사이즈로 하나 더 구입하고 사이즈가 좀 더 큰 거로 하나 더 구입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블루밍데일에서 요 아까 매뉴팩처락이 그 라인 전체가 50% 할인이었고 요 아르테사노 라인도 50% 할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를 제 채널에 게시판 있죠? 커뮤니티 게시판에 제 눈에 띄면 바로바로 올려드리거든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하시고 구독하시고 알람을 켜놓으시면 영상이 아니라 커뮤니티 포스트도 알람이 갈 거예요. 그래서 그 알람 보시고 그런 세일 정보들 활용하시라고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때도 제가 올려드렸었거든요. 조금 더 큰 사이즈 요거 아르테사노 라인으로, 요거는 상자에도 이미 써 있어요. Made in Germany라고 네, 써 있습니다. 네. 오, 엄청 크구나. 와, 진짜 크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크네요. 이게 Original French Stick Dish입니다. Bread stick dish라고 그 쇼핑몰에는 올라와 있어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크네요. 이거하고 비교가 안 되게 크네요. 조금 더 큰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네, 요거 말고 이거보다 더 큰 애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 정도면 뭐 완전 충분하죠. 네, 멋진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서빙 플레이트인데 긴 스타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Made in Germany라고 돼 있고, 요거하고 얘를 하나를 더 구입을 했는데 배송사고가 났어요. 네. Front door에 배송을 했다고 그렇게 알림이 떠서 문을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안 놓여 있고, 그래서 블루밍데일에 연락을 해서 뭐 못 받았다고 하니까 그쪽에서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인적사항 몇 가지 확인한 다음에 replacement order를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재배송이 될 예정인데 3월이 지나서야 배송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알림이 떠서. 저는 이걸 어떻게 쓰려고 하냐면, 한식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세팅한다고. 네, 이렇게 놓고 앞접시처럼 생긴 애를 4개를 식기세척기에 들어가 있는 애 4개를 놓고, 요거가 이제 하나 더 올 거니까 요거를 자기 앞접시로 쓰는 거죠. 그래서 거기 있는 각각의 접시에 담긴 요리들을 자기 앞접시에 이렇게 옮겨서 먹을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좀 해보고 싶어서 하나 더 구입을 했는데, 오늘은 접시 종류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테이블 세팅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을 좀 보여드렸고요. 아르테사노의 큰 대접시로 올리브 접시의 이제 엄마 버전, 네, 아빠 버전 <laughs> 접시를 보여드렸고, 새로운 라인 매뉴팩처 락이라는 라인의 제품을 보여드리게 됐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쁜 거 좋아하는 덴버댁 유튜브 채널에 놀러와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소소한 팁이라도 얻어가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도록 즐겁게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